첫 번째, 청약 성적 참패와 미분양 리스크. 가장 객관적인 지표는 시장의 반응입니다. 최근 분양시장에서 서수원 에피트는 일 순위 청약에서 일부 평형이 미달되거나 경쟁률이 일 대일 수준에 그쳤습니다. 왜 위험한가? 남들이 사지 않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미분양 물량이 쌓이면 입주 시점까지 프리미엄은커녕 마이너스 피가 뜰 확률이 높습니다. 나중에 팔고 싶어도 매수자가 없어 exit하기 어렵습니다. 두 번째, 수원 공공항 소음 전투기 소음. 서수원 호매실 당수지구 일대의 고질적인 문제입니다. 모델하우스에서는 조용한 음악을 틀어놓지만 실제 현장은 다릅니다. 현실, 수원 제십 전투 비행단과 인접해 있어 전투기 이착륙 시 발생하는 소음이 심각합니다. 일반 민항기와 다르게 전투기 소음은 창문을 닫아도 들릴 정도로 날카롭고 큽니다. 이는 실거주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가장 큰 요인이자 집값 상승을 억제하는 천장 역할을 합니다. 세 번째, 희망 고문에 가까운 지하철 신분당선 연장. 홍보할 때는 신분당선 호매실역 예정 개통 시 강남 사십 분대를 강조하지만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. 단지에서 호매실역 예정까지 도보 이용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. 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하는 비역세권 입지입니다. 이천이십구 년 개통 목표라고 하지만 철도 사업은 툭하면 지연되기 일쑤입니다. 입주 후에도 수년간은 지하철 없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며 개통되더라도 역까지 마을버스를 타야 하는 번거로움은 남습니다. 네 번째, 애매한 분양가 안전마진 실종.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라 싸다고 홍보하지만 주변 시세와 비교하면 메리트가 크지 않습니다. 가성비 의문, 전용 팔십사 기준 칠억 원대 중반 확장비 등 포함이라면 이미 인프라가 갖춰진 호매실 대장주 기축 아파트를 사는 게 낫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당수지구는 아직 인프라가 형성 중인 외곽 택지지구인데 가격은 이미 완성된 도시 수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브랜드 인지도 열세. 에피트는 에이치엘디엔 아이한라가 이십칠 년 만에 내놓은 새로운 브랜드입니다. 환금성, 아파트 시장에서 브랜드 파워는 곧 환금성입니다. 힐스테이트, 래미안, 자이 같은 일군 브랜드에 비해 인지도가 낮아 하락장에서 가격 방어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요약, 어, 분양받으면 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확정되지 않은 교통 호재만 믿고 전투기 소음이 있는 외곽 비역세권 단지를 주변 시세와 별 차이 없는 가격에 샀다가 미분양 적체로 인해 나중에 팔지도 못하고 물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. 실거주라면 소음 문제를 직접 현장에서 체크해 보시고 투자 목적이라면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.